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이랑 6학년 2학기 사회 2단원 통일한국의 미래와 지구촌의 평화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지구촌 갈등이 지속되는 이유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강력한 것은 먼저 국가들이 지켜야 하는 강력한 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또 역사적으로 굉장히 오랫동안 쌓인 미움과 갈등이 커서 서로 화해하려는 의지가 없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또 다양한 사람들이 서로 다른 생각을 하고 또 자기 이익만을 먼저 생각하기 때문이기도 하고, 마지막으로 강대국들이 과거의 잘못을 서로 책임지지 않고 오히려 어려운 나라를 이용해서 이익을 얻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이기적인 마음이 있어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러한 지구촌 갈등의 해결 방법은 무엇일까요? 먼저 지구촌 갈등 해결을 위한 홍보 동영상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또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을 돕는 모금 활동도 해볼 수 있고, 지구촌 문제에 관심을 갖고 지구촌 문제에 대한 정보를 찾아볼 수도 있고, 마지막으로 누리소통망 서비스, 우리는 흔히 SNS라고 부르죠. 이걸로 여러 나라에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해결 방안을 생각해 보았는데, 우리가 국제기구라는 것을 통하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지구촌 갈등을 해결할 수 있어요. 국제기구란 하나의 나라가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를 여러 국가들이 협력하여 해결하기 위해 구성된 기구입니다. 대표적으로는 유엔이라고 하는 국제연합이 있어요. 유엔은 지구촌의 평화유지, 전쟁 방지, 국제협력 활동을 하는 단체입니다. 이 유엔이 만들어진 이유는 제1, 2차 세계대전으로 많은 사람이 다치거나 죽었고 또 전쟁에 참여한 나라들은 큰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세계는 평화로운 방법으로 갈등을 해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이렇게 국제연합, 즉 유엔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유엔에는 다양한 전문 기구들이 설립되어 있으며 세계 여러 나라가 서로 협력하여 지구촌 갈등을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전문 기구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면 유엔 산하 전문 기구에는 국제노동기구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이 국제노동기구에는 전 세계의 노동 문제를 다루는 곳입니다. 또 유엔 난민기구에서는 살 곳을 잃은 난민들을 돕고 있고, 유네스코에서는 교육, 과학, 문화 등에서 다양한 국제 교류를 하면서 국제 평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제원자력기구라는 곳에서는 원자력 에너지를 평화적이고 안전한 방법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구들이 유엔 산하에 있다는 것을 우린 알 수 있겠죠? 그럼 국제기구 이외에 국가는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나라에 봉사활동을 가거나 군대, 구조대를 보냅니다. 또 전쟁이나 환경 파괴를 막기 위해서 관련된 여러 가지 조약에도 가입해 있고, 한국국제협력단 코이카라고 불리는데 혹시 들어보셨나요? 여기는 정부에서 관리를 하고 있어요. 이 코이카라는 것을 만들어서 우리는 국제봉사에 임하기도 하고 평화를 위한 다양한 외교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또 세계의 여러 나라들은 국제기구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아까 국제기구는 유엔이나 그 밑에 산하기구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 주변 나라나 관련 있는 나라들과 평화롭게 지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군대 없는 나라인 코스타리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타리카는 군대 대신에 외교적인 노력으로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했을 때 군대가 없으면 전쟁이 바로 일어날 것 같은데, 군대가 없으니까 이웃 나라들끼리 서로 전쟁을 일으킬까 의심하지 않게 되어 오히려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 군대를 유지하는 비용을 아이들의 교육과 의료에 사용해서 이 나라는 모든 아이들이 무료로 진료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2012년 영국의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코스타리카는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 1위에도 꼽혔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들 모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